그 옛날에 기동아 부탁해라는 애니메이션이 있는데 거기 그 기동이라는 애가 저랑 많이 비슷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 스스로 기동이 기동이 하는 겁니다. 걔가 귀신을 보는데 겁은 진짜 많은데 기동이가 엄청 무서우면서도 그 귀신들의 소원을 들어주러 진짜 겁이 많은 애인데도 말을 못하겠네. 겁이 많은 애인데도 용감하게 용기 내서 자기의 이 뭐랄까 그런 그 두려움 같은 걸 이겨내고 정말 감정적으로 자기가 진심으로 할 수 있는 거를 해나가는 게 제 딴에는 닮았다 생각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라방 끕니다, 저.